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주환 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의 티볼리 이제 티엑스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이제 연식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식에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의 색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한 은색, 이제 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저와 함께 이제 외관 및 실내 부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이제 백화 현상 없이 이렇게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쉽게도 이런 데 보시면은 생활기스 같은 게 있는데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녀석 마찬가지로 이제 렌트 이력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번호판도 저희가 새로 교체를 한 차량이에요. 그렇다고 이제 렌트 이력이 있다고 해서 물론 안 좋은 건 아닌데 이제 사람마다 개개인의 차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개등 마찬가지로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휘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휠 같은 경우는 십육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서 이번 겨울은 거뜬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도 보시면은 이렇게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남아서 이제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테일 램프 보시면은 어디 나간 거 없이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시트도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들어, 들어간 차량이라서 굉장히 이쁜 차량이에요. 뒤에 트렁크 공간도 이제 많은 이제 짐을, 짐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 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도어, 뒷도어 마찬가지로 너무 깨끗해요. 제가 한번 실내 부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티볼리 차량 이제 시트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죽 시트로 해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브이디씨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이천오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디오 시-, 기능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이제 잘 나오는 상태고요. 이제 송풍구 이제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에어컨 같은 경우도 막힘없이 정말 시원하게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십이 볼트 시거잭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변속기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뒤에, 뒤에 이 열 시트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뒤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 마찬가지로 실내 클리닝을 마친 상, 상태라서 이렇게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가 이제 영상보다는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이쁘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은 아마 더욱더 만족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와 함께 티볼리 차량 외관 및 실내 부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사고, 사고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 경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래서 무사고 차량을 이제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세한 거는 저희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연락처로 카톡, 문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소개한 이 차량의 가격은 칠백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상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이었습니다. 저희가 많이 부족하더라도 미흡한 점 많이 보강을 하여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댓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